일단은 지금은 위급하기 때문에 먼저 가방부터 싸놓고 다음에 제가 본격적으로 뭘 뭘 쌌는지. 아 진짜 뭐야, 왜 그래. 아, 씨. 지진 지진. 어? 어 아니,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씨. 어. Hey, okay.
Yeah, you're right.
동생을 봐야 돼.
Yes, another one.
와.
So bad right now. Yeah, I'm okay. Yeah. Yeah.
아니, 지진이 났는데 어, 나 미쳤나봐. 어, 나 미쳤나봐. 아니, 지진이 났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나? 옷 입고 귀중품 챙기고 <laughs> 폰 켜있고. 아, 나 진짜 미쳤나봐, 나. 나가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다 나와 있어, 다 나와 있어.
Dude, I haven't felt an earthquake that bad in a while.
We may experience a bigger one.
Yeah.
This is the one.
This is the one.
Yeah, this is that bigger one. Where was it? Where was it?
와, 이 엘에이에 조만간에 캘리포니아에 그 큰 거 big one이 온다고 하거든요. 이야, 그래서 항상 지진을 대비해서 침대 밑에 신발하고 백팩 같은 걸 준비해 놓고 있어야 돼. 무조건 이상 있으면 나가게, 이렇게 갖고 나가게. 근데 해놓으면 뭐냐, 뭐하냐고. 이거 다 closet에 있는데. 그리고 그 상황에서 그게 생각이 안 나. 막 아까 봤죠? 막 우왕좌왕한 거나. 아씨. 첫 해에는 그때 제가 저기 버뱅크라고 저기 북쪽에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잘라고 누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어, 이거 뭐지? 지진인가? 그러니까 아무 아무 그 위험성을 모르는 거지. 어, 지진이 이런 거구나. 어, 진짜 아직도 흔들려. 흔들리는 거. 제가 물을 지진 때문에 물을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물을 이렇게 박스채로 한 세 박스 사놓은 적이 있어요. 어, 그거 어디다 놨지? 안 지웠을 텐데. 아무튼 하, 씨, 깜짝 놀랐네. 아무튼 무사합니다. 또 왔어. 아, 아, 씨, 안 되겠다. 입고 있어야 되겠다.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씨, 문 열어놓고 있어야 되겠다. 아, 잘 때 이러면 어떡하지? 아, 씨, 가만있어 봐. 지금 싸야 되겠다, 이거. 당장 갖고 나갈 수 있는 거야. 가디건, 에너지 크래커, 바지, 물, 물. 물 한 병? 이십 대 때예요. 화요. 농담입니다. 아, 신발, 저거 신발 신고, 양말. 양말 하나 비싼 거 하나 갖고, 일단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열심히 일했는데 무조건 이거 갖고 나가는 거 무조건. 또 이렇게 놓고 또 어디다 놨는지도 못 찾는다 또. 아씨. 전화기는 저기, 전화기 어디 있지? 아, 전화기. 전화기로 찍고 있는데 지금 전화기로 찾고 있어. 아씨. 그러니까 당황할수록 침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상태가 좀, 네. 샤워하고 바로 나와가지고 애가 좀 되게 순박해졌죠?
아, 여러분, 지진이 벌써 한 네 번이 왔다 간 것 같아요. 지금 아직도 움직이고 있어. 첫 지진 난 거 지금 삼십 분 됐는데 이게 앉아있으면 이러 이러 어 스트레스. 나가지도 못하고 완전히 완전히 이러면 나갈 텐데 이 애매하게 나갈까 말까. 두 번째부터 사람들이 안 나와. 나만 나가고 있어. <laughs> 아, 걱정이 많은데 어떡하죠? 한국에서도 지진 났었잖아요. 포항 지진 때. 이거 안 경험해 본 사람 몰라요, 지진. 이게 처음에는 별 느낌 없는데 이게 몇 번씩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이 전체가 움직이는 거라 공포감이, 와. 어저께도 났었거든요. 그게 하루 만에 다시 또 이렇게 났으니까. 원래 미국에 지진이 많이 난대요. 밥 먹었는데 아우 씨, 얹히는 것 같네. 하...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별일 없겠죠 뭐. 걱정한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같이 응원하자고요. <laughs> 다음 시간에 지진 관련돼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 인사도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Jinkoo 친구입니다. 아무튼 할 건 해야 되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Survival kit. 살기 위해서 지진 대비용 survival kit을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